아, 여러분, 티비 유튜브 이야기. 아, 여보. 그런데 하지마. 누가 이렇게 아무래도 우린 꽃을 먹는 게 너무 좋아요.
꽃, 꽃을 먹는다고? 두둥. 꽃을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꽃을 먹을 수 있잖아요, 여보는. 여기 꽃젤리도 팔더라고요.
아, 이게 꽃젤리구나.
엄청 맛있어요.
꽃젤리구나, 이게.
네.
자, 아빠는 꽃젤리 먹는 거 유튜브로 찍어주세요.
아, 아빠.
아빠 먹고 있어요.
아, 켈로그도 먹고 싶어, 아빠. 후, 아빠는 진짜 너무했다고.
내가?
아이, 그래, 맞아.
내가?
아.
내가!
<laughs> 어머, 엄마, 누가 이렇게 하래요?
<laughs> 안 돼!
아빠는 똥땡이야, 역시.
헐.
여보는 역시 똥땡이지.
응.
진짜 여기에서 똥땡이라고 부를 거죠, 아빠한테? 네.
내가 그 똥땡이다.
와, 예뻐! 근데 금지, 그런데, 금지, 그런데. 저리 비켜.
응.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
아, 우리, 뜬뜬.
뜨뜨뜨뜨.
예전 우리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뭔지 뭐가 뭔지 설명해 줘야지.
아, 졸려. 빨리 자야겠어. 여보, 빨리 자자요.
알았다야.
아이, 예. 나는 아빠 여기 터져가지고 잤대. 아, 저거 불 켜줄게, 여보.
예선은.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이렇게 불빛 났어요. 아, 뜬뜬뜬뜬, 뜬뜬, 꺾야, 꺾어. 근데 얘는 알림도 냈대. 아유, 아빠.
응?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우리 같이 놀자요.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알았어. 아유, 아빠는 맨날 잠만 자는 줄 알겠다. 유튜버들이 그냥.
여기에서 켈로그도 먹자요, 아빠.
그래, 아빠 켈로 가져왔다.
우와, 맛있겠다.
디디디디.
어머! 야, 켈로그!
야! 야! 야, 이거 다 엎으면 어떡해, 진짜.
<laughs> 맛있는데?
아, 나 진짜.
염, 염,
야! 그게 뭐 어떻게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여기 숟가락도 있.
엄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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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배불러.
아유, 뭐?
네.
도너츠도 먹어.
도넛? 다 먹었어, 아빠.
어이, 깨끗해졌네, 집이. 다 날라가 버렸어.
<laughs> 되게 웃겨. 아빠는 그런데 왜 집에서 핫도그만 먹어요?
아니야, 이것도 있다.
아, 야옹, 야옹, 야옹이 도너츠 스캔?
으흠.
아, 난 이런 거 좋아해.
미투!
냐옹, 아빠 저는 야옹, 야옹이가 잉크하는 거 말고 그냥, 그냥 눈을 뜬 거 하면 좋겠어요.
그래? 그러면 이걸로 만들 수 있어. 만들어봐, 이렇게.
와, 뭐야 이게?
어, 아! 어, 어, 왜 다섯 너?
뭐예요? <laughs> 네, 예달라고요.
너 예서야? 예서네. 예서였구나. 아, 예서야.
야!
아, 누구다.
<laughs> 저는 다섯 살이에요.
<laughs> 다섯 살 때 힘이 세.
아, 아빠, 아빠, 언니, 아빠, 언니는 어디 있어요?
힘이 세.
예.
언니 아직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저 방에.
아빠 안아주세요.
알아?
안아줘. 또잉.
안아달라는데 머리 위로 올라가 버렸어.
<laughs> 아빠, 그런데 이제 언니 깨우러 가자요, 아빠.
그래. 하나, 둘.
근데 언니 벌, 언니, 언니는 벌써 깨웠대. 아이, 왜 불렀어? 아, 우리야, 어, 아빠야 빨리 놀려고 일어났지. 아빠 빨리 놀자.
놀고 있는데?
놀고, 빨리 놀자고.
그래, 빨리 예원이를 깨워야지. 엄마도, 엄마는 왜 안 나와? 엄마 빨리 나와서.
엄마는 회사 가서 없는 거라고. 우리, 우리 싫은, 응.
띠용, 회사 간 줄 알았는데 집에 있었어.
보렴.
우와, 책이다.
엄마, 이거 엄마 자고 있었어.
나는 책 보고 있었대.
여보, 지각이야! 시간이 없어! 빨리 일어나.
그래서 코 자고 있었대. 야, 여보, 왜 깨워요?
<laughs> 아, 출근해야지.
에이, 뗐지.
아, 개구다.
<laughs> 아이고, 여보, 빨리 가야죠.
어디 갔는데?
난 슈퍼맨 타고 갔대. 아이, 여보, 차.
연아, 람보르기니 보여줘.
여보, 아빠, 꼭 깨뜨리지 않게 조심히 놀아요.
응?
근데 우린 빨리 공놀이 했대. 근데 예서는 이제 자고 있었대. 언니가 먼저 자가지고. 아빠, 이제 놀아볼까요?
그래. 엄마가 게임하고 있다.
그래, 맞아. 근데 엄마는 왜 이렇게 안 와요?
엄마? 엄마 게임하고 있어서 그래.
어. <laughs> 엄마 게임하고 있었어요?
그럼 엄마 예전에 카...
떼지.
개꾸다.
엄마는 그냥 공부하고 있죠.
엄마가 공부한다고?
네.
문이 열려있어?
문이 닫혀있죠.
개꾸다. <laughs>
빨리, 빨리 마시멜로 아빠를 머리카락을 다 뜯어버려. 이, 냠냠냠냠 맛있다. 냠냠냠냠. 아빠, 아빠 얼굴이 너무, 아빠 얼굴을 삼켜 먹었대. 냠.
아빠가 대머리가 됐어.
아, 아빠 웃기다고. 그리고 예서는 일어났대. 너무 시끄러워서.
예서, 예서, 예, 예서가 눈을 뜬 건지 감은 건지 몰라갖고 자는 줄 몰랐다고.
아이, 빨리 시끄럽게 조용히 해요. 저 자고 있잖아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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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와, 저리 가.
개꾸다.
다른, 다른 노래를 해보시다.
이제 정지.
정지.
너무 길면 사람들 안 봐.
네.